이 가수분들은 도대체 얼마나 많은 팬들이 있는지 저희 제작진들이 정말 힘들었습니다. 매주 올라와요, 매주. 이분들 불러주시오, 이분들 불러주시오. 거의 저희가 노이로제 걸릴 정도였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시는 가비엔제이입니다. 큰 박수로 불러주실까요? <laughs>
헤매다 헤매다 다시 찾아가는 그대란 자리, 이젠 좀 하나인데 내 두 발이 날 이끌어. 결국엔 그리워 그리워 꿈에서 조차 그댈 부르고 잡힐 듯 그댄 흐린 미소만 흘리는데. Love is a lie, love is a lie. 그래도 버리지 못하는 건 즐기게 따라온 추억을 잘라내도 또 그대만 잘하는데. Love is a dream, love is a pain. 눈물 날 사랑아 돌아와줘. 사랑했잖아, 전부였잖아. 내 삶엔 너 하나뿐이잖아. 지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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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이 다시 그댈 그리고 시간은 점점 그댈 가슴에 가두는데. Love is a lie, love is a lie. 그래도 버리지 못하는 것 즐기게 따라온 추억을 잘라내도 또 그대만 잘하는데. Love is a dream, love is a pain. 눈물 날 사랑아 돌아와줘. 사랑했잖아, 전부였잖아. 내 삶엔 너 하나뿐이잖아. Where are you now? Where are you gone? Where is the love without your love? 숨을 쉴 때마다 그대 생각에 하루하루가 지나가고.
Love is love is love is 가려도 그대만 보인다. 머리는 잔인한 그대를 비워내도 그대만 사랑해. 몰라 사랑해 돌아와줘. 사랑했잖아 전부였잖아. 내 사랑 너 하나뿐이잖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이제 앞으로 좀 쓰세요. 예.
안녕하세요.
가비엔제이입니다.
세 분의 노래를 함께 들으니까 귀가 확 열리는 것 같죠, 그렇죠? 좋습니다. 워낙 팬들이 많으시니까 자랑, 가비엔제이가 이렇게 사랑받는 이유 어디 있다? 자랑 한번 시컷.
<laughs> 저희가 그런 말씀을 많이 듣는데요.
<laughs> 아, 네.
화음이 잘 맞는다고 얘기를 많이 들어요. 그러니까 각자 목소리 톤도 다르고 특색도 다르고, 예, 그래서 그 세 명의 조화가 잘 돼서.
맞습니까? 맞으면 박수 한번 주셔야죠. <laughs>
감사합니다.
또 다른 매력은?
예뻐서?
네.
<laughs>
<laughs>
아, 감사합니다.
아, 근데 세 분 같이 다니시면은 물론 싸울 일도 있을 거 아니에요.
네. 저희는 우선 말이 별로 없어요. 네, 차에서도 셋이 각자 취미도 다르고 성격도 달라서. 네.
취미가 다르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차 안에서 뭘 하고
에, 그러면 언니 저희가 너무 안 친한 것 같잖아요.
아니요, 친한데요.
<laughs> 싸워라. 싸워봐 여기서.
아니요. <laughs>
아, 그러니까 너무
우선 저희 셋이 잠이 너무 많아서요.
잠이.
예.
되게 자요.
아. 대부분 이동할 땐 자고.
네.
깨면 뭐 해요, 차 안에서?
게임이요?
아니, 게임. 아니, 게임 말고. <laughs> 아, 게임 좋아하시는구나.
<laughs> 깨면요?
네, 깨면.
얘기해요.
얘기.
네.
얘기 안 한다며 아까는.
네.
예. <laughs> 그러니까
그래도 말은 해야.
말이 앞뒤가 안 맞잖아 지금.
그러게요. 아, 잠깐 정리 좀 해요. 예.
네네.
주로 정리하는 스타일이구나.
아니, 언니가 보통 정리를 해주시는데요.
여기서 언니라 그러면 나이가 나오는데 언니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 아유 참.
저희가 셋이서 잘 싸우지 않는 이유는 일단 나이 차가 또 제가 21고 이렇게
예.
세 살, 세
셋
네, 24살.
살씩 이렇게 차이가, 예, 나이도 다르고.
그러면 나이가 나왔네요. <laughs> 21 그러면 24이면 어머나.
네.
뭐 나이가 뭐 상관 있나요, 노래하는데?
아니 그렇게 안 보여서.
근데 생각보다 그래도 어리죠.
어휴.
네.
<laughs> 분위기 좋다. 네.
나이 얘기 아까 하지 말라면서 자기들이 나이 얘기 다 하고 <laughs> 사실 여기 나이 얘기 나와 있는데 제가 뺐어요, 나이를 일부러. 자기들이 말 다 하고.
아니, 왜냐면 저희가 좀 그러니까 슬픈 사랑 얘기를 많이 하고 좀 중저음에 좀 이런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저희가 좀 나이를
네. 아, 그렇죠.
네, 저희가 데뷔했을 때 1집 때 30대 중반의 여성 그룹이다라는
많이 보세요.
<laughs> 아, 진짜로?
그런 말도 많이 들었고요.
예, 예.
네, 그래서 조금 억울했었어요.
억울하셨겠다.
네.
특히 억울했죠.
네.
뭘 억울해? 제일 그렇죠.
찔려요? <laughs>
<laughs> 혹시 앨범 뭐 준비하는 내용이 있으면 좀 소개 좀 해주세요. 네.
저희가 이제 3집 활동은 접은 상태고요. 1월 초에 싱글을 들고 두 곡을 들고 또 찾아봬요.
네. 2월 초에.
1월 초요.
1월 초에.
네.
좋습니다.
조만간 곧.
조만간.
네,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오, 예, 좋습니다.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활동 부탁드리겠고요. 울산 시민 여러분들이 항상 여러분들 지켜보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계속 노래 선물해 주실 거죠?
네.
네, 알겠습니다. 저는 물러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쁘죠. 참 그대 하나 믿었었는데 모두 주어도 더 주고픈 사랑이었는데 바보죠. 참 그대 하나 바라본 내가 손 흔들며 안녕하면서 입술을 깨물죠. 내게 사랑했다 말하면 조금 편한가요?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말하면 단가요? 그런가 봐, 그랬나 봐, 사랑 따윈 없나 봐. 지켜주겠다던 약속도 다 말뿐인가 봐. 사랑밖에 그대밖에 모른 바보였는데 그댈 보내줘야 하나요? 날 울릴 건가요? 하루도 난 그대 없이 안 될 거면서 좋은 사람 만날 거라고 거짓말을 하죠. 내게 사랑했다 말하면 조금 편한가요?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말하면 단가요. 그런가 봐, 그랬나 봐, 사랑 따윈 없나 봐. 지켜주겠다던 약속도 다 말뿐인가 봐. 사랑밖에 그대밖에 모른 바보였는데 그댈 보내줘야 하나요? 날 울릴 건가요? 돌아와줘, 돌아와줘 이 말 해야 하는데 그댈 부르는 내 입술은 그 말을 안 듣죠. 버려야 해, 지워야 해 남은 사랑까지도. 이젠 돌아서야 하는데 걸음이 무거워. 내겐 사랑 같은 건 없나 봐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와, 발라드를 저희가 불렀는데도 호응이 예사롭지가 않으세요. 감사합니다. 저희가 슬픈 노래만 불러서 저희가 되게 우울하게 보일지도 모르는데요.
저희도 뭐 깜찍하게 옷도 입고 춤도 추면서 노래도 부르고 싶고 그런 마음도 있어요.
네. <laughs> 네.
그래, 근데 사실 옷만 보면 오늘 좀 깜찍하지 않아요?
네네.
<laughs> 감사해요. 왜 이러지?
<laughs>
요즘 겨울 한창이잖아요.
네?
겨울 한창이잖아요.
결혼으로 들었어요.
<laughs>
네.
감기 조심하고 계시죠, 다들? 네, 사실 저희가
저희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희 두 명은 좀 헛소리를 잘해요, 둘이. 언니가 항상 마지막에 정리를 해주시거든요.
아니, 요즘엔 정리도 잘 안 되더라고요. <laughs>
걷잡을 수가 없는 거죠, 이 정도로.
죄송해요, 언니. 네. 그러면 이제 겨울 얘기를 네.
왜 꺼냈냐면요, 저희가 겨울
다음 들려드릴 노래가 그 겨울에 관련된 노래예요.
네. 네.
네.
<laughs> 저희가 눈사람을 들려드릴 건데요.
네, 이 노래는요, 저희가 1년에 한 번 부를까 말까 한 정말 네, 귀한 노래라서 네.
네.
그만큼 여러분들은
그래. 자, 저희 눈사람 들려드릴 거고요. 네. 정말 더 <laughs> 호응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하겠습니다.
우리 약속했는데 하얀 첫눈이 내리면 제일 먼저 달려와 안아줄 거라 했는데 온 세상이 하얗게 모두 변해가도록 떠나간 그대는 다시는 오지를 않고 나만 여기 이렇게 멍하니 울고 있는데 이젠 두 번 다시 너를 사랑하지 말라고 바보처럼 나 때문에 눈물 흘리지 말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떠나버린 너 눈사람처럼 기다리고 있어. 처음 고백했는데 하얀 첫눈 내리던 날 문득 내게 달려와 사랑한다고 했는데 온 세상이 하얗게 모두 변해가도록 떠나간 그대 다시는 오지를 않고 나만 여기 이렇게 멍하니 울고 있는데 이젠 두 번 다시 너를 사랑하지 말라고 바보처럼 나 때문에 눈물 흘리지 말라고 아무렇지도 않게 쉽게 떠나버린 너 눈사람처럼 기다리고 있어. 이제는 잊을 거라고 몇 번을 다짐하고 약속을 또 해봐도 가끔 들리는 네 소식 때문에 너를 붙잡고 놓지 못했어. 혹시 돌아올까 널 기다리며 이렇게 또 하루를 보내. 하루도 난 너 없이 살아갈 자신 없는데 난 못 어떻게 영원히 너를 잊고 살라고 하니. 이건 아닐 거라고 애써 웃음 지어도 자꾸만 눈물이 내 앞을 가려. 두 번 다시 너를 볼 수 없나 봐.
감사합니다. 여러분. 네, 저희가 이렇게 마지막 곡까지 들려드렸는데요. 놀라셨죠?
그리고
아니요, 마지막 곡 한 곡 더 남았어요.
아, 뭔데요?
<laughs> 네, 저희 가비엔제이 노래 중에서 신청곡. 아, 이거 대본이랑 틀린데요? <laughs> 저는 해피니스가 나올 줄 알았어요, 저는. <laughs> 아, 해피니스가 제일 많네요.
네.
네, 저희 예상대로.
다행이네요. 네.
<laughs> 저희 가비엔제이 1월 초에 두 곡 싱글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. 그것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이제 남은 2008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 그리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!
네. 메리 크리스마스. 아시면 따라해 주셔도 돼요.
어떻게 그대를 잊어야 하는지 가르쳐준 적 없었잖아요. 혼자서 이별을 배우는 게 내겐 쉽진 않죠. 다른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게 나를 속이는 것만 같아도 나로선 굳이 이 방법밖에 그댈 지울 수 없겠죠. 그래야 하는데 잊어야 하는데 자꾸 내 가슴은 그댈 찾죠. 나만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돌아와 줄까봐 날 안아줄까봐 서툰 기대마저 바라는 날 용서해줘요. 못된 여자라서 이것밖에 안 되나 봐요. 내 얼굴에서 감추려고 행복하단 말을 해워도요. 가슴에 진물은 사람들까지 전부 하나죠. 그라서 그래야 하는데 잊어야 하는데 자꾸 내 가슴은 그댈 찾죠. 나만 바라보는 사람이 있는데 이러면 안 되는 줄 알면서도 돌아와 줄까봐 날 안아줄까봐 서툰 기대마저 바라는데 용서해줘요. 못된 여자라서 이것밖에 안 되나 봐요. 알면서도 그 사람 날 보며 웃고 있죠. 또 다른 용기로 보내줄 자신도 없는 내게. 지워도 받지마 미워도 했지만 잘해낼 자신이 없나 봐요. 눈물로 그대 기억을 다 쏟아내도 다시 찾는 그리움에 어쩔 수 없나 봐, 잊을 수 없나 봐. 꿈에라도 그댈 놓지 않죠. 용서해줘요. 못된 여자라서 이것밖에 안 되나 봐요. 미안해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